동네 사람들이 무서워하기 시작했어요. 소문이 나고. 근데 마침 드디어 그 자기를 막 소리치면서 내쫓았던 그 고급 그 좀 높은 그 사람 있죠? 그 사람 코트를 뺏었어요. 에? Finally, he you know, robbed the coat of you know the he who yelled at him and kicked him. 그 자기를 쫓아내고 he didn't give help, 도와주지 않았던 그 코트, 어, 자기 코트 잃어버렸는데 자기가 도와달라고 했는데도 도와주지도 않고 소리 질러서 쫓아냈던 그 어, 관리 그 사람의 코트를 뺏고 나서 드디어 그 유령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고 사라져 버렸습니다. The coat ghost <laughs> disappeared and don't show up again. 그래서 was not show up again. 그래서 이제 사라지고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. 이렇게 스토리가 끝났어요. 자, 여기서 예, 이, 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뭡니까? 이 아카키에비치의 삶을 통해서. 예. 이, 자, 이 아카키에비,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자기를 존재를 증명할 수 있다는 게 뭐였어요? 자기 자신, 자기 실존 자체가 아니라 외투를 통해서 자기를 덮고 있는 외투, 그 외부의 것이죠. 자기를 치장해 줄 수 있는 것. 그 외투가 잃어버리니까 자기 삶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. 자기 삶이 절망해 버리고 그 삶의 목적이 사라진 것 같이 느껴졌어요. As if the very purpose of his life has vanished 된 것처럼 완전 he was he feel apart uh, after the coat which had formed the very existence was taken from him. 만약 자기 그 존재 자체가 예, 없어져 버린 것처럼 depressed 했고 완전 hopeless 돼버렸어요. 절망적으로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삶의 의미 자체가 뭐였어요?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자기의 삶의 의미가 그냥 코트였어요. 자신의 삶 그 존재 자체가 실존이 아니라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삶의 의미를 외부의 조건에서 찾는다면 말하자면 우리